우와!
뭐야, 뜰채, 뜰채. 우와! 민어. 와, 이거 민, 민어가. 뜰채로 해야지. <laughs> 뜰채로 해야지, 어머. 한번 들어서 보여줘요, 고모, 여기 사람들한테. 와! 한번 보여줘.
우와, 이거 보세요.
민어.
이거 보세요.
와, 민어 올라왔어.
너무 크죠?
와.
우와.
아, 웃겨.
올라오네요, 민어예요. 뜰채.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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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응?
떠. 커요?
어, 몰라, 이거. 하면서 봐. 목구멍으로 넘어갔어.
그래. 잠깐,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 고모, 고모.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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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줘, 빨리 뜰채 줘, 뜰채 줘.
목구멍으로 넘어갔냐?
아니, 뭘 먹고 먹어.
묶어버렸냐?
에?
묶어버렸어.
아니, 낚싯줄이 떨어진다니까. 낚싯줄이 떨어진다고. 다르게 떨어진 게 아니야. 낚싯줄이 떨어졌다. 저번에도 떨어졌다고.
알았어, 알았어.
낚싯줄이 떨어졌다고.
에헤. 우와.
아이고. 잠깐, 잠깐.
어서 옵니다. 어서 옵니다. 됐어요. 민어다! 쫄테로를 떠라!
와.
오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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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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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마!
아이고, 웃겨. 그만, 그만, 됐어, 됐어.
오마!
아이고. 와, 여기 민어 많다.
으,
야, 민어입니다, 민어.
세 마리째예요.
세 마리째, 와.
어이구, 어이구.
나 손 놓지 마세요.
요요요요요요, 잠깐.
뭐예요?
여보시오.
어이구, 우럭.
그래.
아, 이제 한 마리 올라왔다. 오케이.
야, 우라!
재밌게 나. 우럭, 와, 씨알 좋다.
우라!
아, 좋다.
응? 우와, 민어다! 얼른 와! 어디야? <laughs>
아이고.
됐어?
떴어요.
우와.
아이고.
에헤.
야, 민어 또 잡았어요. 아이고.
막,
민어 또 잡았어요.
어마.
배터리 허랑 또 올라올라자?
또 올라와요?
아니.
아, 깜짝 놀랐잖아.
우라. 우라.
울어.
우라.
울어.
와따, 씨알 좋다, 이.
네, 툭, 이렇게. 오케이. 이제 자.
우라.
우럭. 와.
우라.
우럭. 와, 씨알 좋다. 네, 민어 큰 거. 네, 큰 거 네 마리. 그리고 안에는 우럭이랑 장어, 어, 솜뱅이.
아홉 마리.
예, 우럭이, 우럭이 아홉 마리나 하네요.
이게 아홉 마리.
예. 장어도 씨알이 좋습니다. 음.